하나님의 아들은 2000년 전에 여러분과 나하고 똑같은 육신 입고 오셨다. <clears throat> 다르게 오신 게 아니잖아요. 육신 입고 오셔서 약속하신 말씀이 뭐냐면 한 가지, 그건 영원한 생명. 사도 요한이 선포하잖아요. 하나님 아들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신 약속은 한 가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이시다. 그 줄여서 영생이라고 그러죠. <clears throat> 근데 그 영생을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영생은 이것이니 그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그랬어요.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사람들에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아버지를 알아야 된다. <clears throat> 참 하나님의 아버지를 성경에서는 누가 증거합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이 다 증거하잖아요. 하나님이 누구시다. 얼마나 선지자들이 목이 터져라고 <clears throat> 외칩니까? 육신적으로야 얼마나 생계 위협을 받고 얼마나 힘든 세월을 살았는지 <clears throat> 우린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런데도 듣질 않고 어떻게 하면 그 입을 틀어막을까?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엘리야 선지자를 우리가 잘 보잖아요. 엘리야 선지자가 뭐 그렇게 안 했으면 그가 뭐 도망가가지고 <clears throat> 거의 시내가에서 물이나 마시고 겨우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빵 조각이나 뭐 고기 조각, 그 새가 물어다주는 거 오죽하겠어요. 그걸 먹고 연명하다가 견딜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르밧에 있는 과부 집에 보내서 그곳을 머물게 하다가 그 기간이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했다. 그러니까 막 얼마나 북이스라엘에서 왜 그렇습니까? 다른 게 아니잖아요. 우상숭배, 바알과 아세라 목상, 그걸 끌어들였단 말이에요. 이방 여인에게 결혼하지 말라고 그런 말을 왕이 정면으로 위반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신을 섬기는 이방 나라의 공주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끌어들여 가지고 그 여자가 올 때 뭐 자기만 옵니까? 수백 명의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끌어들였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요즘 말 쑥대밭이 된 거예요. 얼마나 혼란스러운가. 그 아합 왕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어려움 당하나 하는 것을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냈다. 하나님 아버지를 올바로 알도록 선포했다. 그리고 2000년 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셨잖아요. 직접 나와 여러분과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단 말이에요. 이 겉사람, 흙으로 진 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게 믿어져야지요. 아, 유대인들은 자기 백성에게 참빛이 오셨는데도 영접지 아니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서 증거하고 있잖아요. 그 왜 자기 백성에게 왔는데 영접지 않으셨을까? <clears throat> 원인은 한 가지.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생명호흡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어도 영접하지 않는 겁니다. 말로야 이론이야 하나님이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그 이론이야. <clears throat> 그런데 막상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그러니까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인 거예요. 너희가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론으로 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희 마음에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로 온 나를 영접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영접하지 못하는 원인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정확히 지적하세요. 그 말이 듣기 싫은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제거해야 되겠다. 없애야 되겠다. 처음에야 유대교에 편입시키려고 얼마나 안간힘을 씁니까? 나이가 든 유대인의 관원이며 선생인 니고데모가 들어와서 얼마나 그럴듯하게 손을 잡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아들이 손을 잡습니까? 안 잡잖아요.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행하신 <clears throat> 여섯 돌 항아리에 물이 가득 채워진 그 맹물이 포도주로 변했다. 마술하는 사람도 못해요, 그건 여러분. 맹물이 어떻게 포도주가 변합니까? 요한복음 잘 읽어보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첫 번째 기적이다. 첫 번째 기적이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기적이 나한테 주는 의미가 뭔가? 참된 뜻이 뭔가? 니고데모는 그 기적의 소문을 듣고 하나님의 아들을 밤에 찾아와서 손을 잡아보려고, 선생님이 행하신 기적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 아니면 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틀림없이 하늘에서 오셨습니다. 얼마나 그럴듯하고 달콤한 칭찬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뭐예요? 칭찬은 너를 시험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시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그리고 우리 가나안 혼인잔치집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 뭘 의미하고 있느냐. 여섯 돌 항아리. 잘 아셔야 돼요. 뭐 토기 흙으로 만든 그런 항아리가 아니에요. 돌 항아리. 돌이라는 의미를 뭘 말씀하고 있나? 시몬에게, 바요나 시몬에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돌이야. 페트로스. 돌 항아리. 돌 항아리는 뭘 의미하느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섯 돌 항아리란 말은 하나님의 창조, 6일 동안 창조, 6,000년 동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사람들이 여섯 돌 항아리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여섯 돌 항아리에 뭘 채우라고 그랬느냐? 맹물을 채워라. 맹물. <clears throat> 다른 물 채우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 물을 모세는 뭐라고 그럽니까? 이슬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슬이다. 기드온에게도 둥근 양털을 깎아놓고 오늘 밤에 여기만 이슬이 내리게 하십시오. 근데 모세는 뭐랬냐? 그 이슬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씀에 의한 물로 씻으라 그랬잖아요. 그럼 그 말씀이 뭐냐는 거예요. 성경 역사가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가 하나님 말씀이다. 거룩한 책이다. 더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과 명령이에요. 그걸 깨닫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약속과 명령은 누구에게 주어졌느냐? 첫사람 아담에게 주어졌잖아요. 흙으로 껍데기를 지으시고 틀을 만드시고 그 콧구멍에다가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을 후 불어넣으시니까 <clears throat> 하나의 살아있는 혼이 됐다. 이거 여러분들이 올바로 아시면 돼요. 성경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흙으로 틀을 만드시고 콧구멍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후 불어넣으셨다는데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호흡이, 생명호흡이 들어간 첫사람 아담이 뭐가 되냐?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흙이 아니잖아요. 표면적인 사람이 아니라면 내면적인 사람이지. 얼마나 간단합니까? 어려운 이론이 아니잖아요. 하늘 아래 지식이 불필요하다. 사도 바울이 깨닫잖아요. 하늘 아래 지식, 철학과 과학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건 표면적인 사람을, 혈통적인 사람을 노략질하려고 만든 거예요. 노략질이 뭐예요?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내다봐야 그게 노략질이에요. 남의 거 탈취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짐승과 똑같은 거예요. 약육강식, 짐승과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건 사람의 전통이나 혈통적인 거죠.
그건 그리스도를 따른 게 아니라라고 사도 바울이 확실히 2000년 전에 딱 선포했어요. 혈통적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혈통적인 것을 끊어라. 떠나라. 아브라함에게 천사통에 명령하신 게 그거잖아요. 네 고향 땅 떠나고 아버지 집 떠나고 친척 떠나고 그리고 혼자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게 명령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그전에야 노아 때 완전히 물로 인류를 멸망시켜버려요. 심판했다. 악하기 때문에 심판했다. 그리고 새로 시작된 것이 아브라함 때잖아요. 아브라함인데도 아브라함에게 삼형제가 있는데도 삼형제 가운데 아버지 데라를 택한 것도 아니고 동생 나홀이나 하란을 택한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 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너 홀로 떠나라는 거예요. 그리 아브라함한테는 엄청난 숙제죠. 그게. 육신적으로 표면적으로야 장자 아닙니까? 장손, 맏아들. 근데 아버지가 죽기 전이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향해 오는 길이 어디냐? 하란을 거쳐야 돼. 그러니까 하란까지 와서 아버지 데라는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충분히 혼자 떠날 수도 있는데 조카 롯을 동행했다. 성경에 그거 읽을 때 그게 보여져야 돼요. 모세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모세가 물으니까 호렙산 가시덤불에서 불꽃 가운데 나타났던 천사라. 그게 뭐예요? 불을 다스리는 천사거든. 요한계시록 가면 <clears throat> 불을 다스리는 천사예요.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모세는 애굽이라는 강대국의 왕실에서 자랐잖아요. 바로 왕의 딸 하셉슈트 공주의 양아들로 들어가서 40년 동안 문물을 닦은 사람이 그러니까 애굽에는 12가지 신을 섬기니까 그 신들 가운데 어느 신입니까? 그 신의 이름을 밝혀주십시오. 왜 그래? 내가 애굽에서 40년 동안 성장하면서 그 신들을 다 알고 있는데 어느 신입니까? 천사는 뭐랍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피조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내가 배웠던 12가지 신이 아니라는 거야. 나 스스로 있는 자야. 내가 내 이름을 묻는데 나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 이삭에게도 하나님, 야곱에게도 하나님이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다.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아들이 선포하신 영생에 대해 말씀하실 때 영생은 이것이니 곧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그 참 하나님의 아버지를 알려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에게도 하나님, 야곱에게도 하나님이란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올바로 알려면 내가 성경을 읽어야 되죠. 왜 거룩한 책인 성경밖에는 기록이 안 돼서요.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됐나? 창세기 15장에 기록했잖아요. 천사가 약속한 하늘의 별을 봐라. 네 몸에서 날 자가 이렇게 엄청나게 무수하다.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계시한 것을 아브라함이 믿었다. 그랬어요. 성경이 믿었다. 아브라함 믿음에 아브라함을 의로 여겼다. 옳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네 마음으로 믿어 그랬죠. 표면적인 사람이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천사가 나타난 것은 표면적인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게 아니잖아요. 내면적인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 계시한 거예요. 성경을 자세히 읽지 않으니까 아브라함을, 잠자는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끌어내려 가지고 바깥에서 보이게 육신의 눈이 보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순수해요. 철학이나 과학적인 사람이 그걸 깨닫겠습니까? 무슨 내면적인 사람이 따로 있고 표면적인 사람이 따로 있어. 그 이상한 거야. 그 종교적인 거야. 안 믿으려고 그러거든요. 그게 정상이에요. 안 믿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믿을 수 없으니까 안 믿죠.
근데 그 아브라함은 완성된 믿음의 소유자가 아니라는 얘기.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시작한다. 약속을 믿었으니까 믿음이 시작된 거예요. 믿음의 완성은 뭐가 있어요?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도 야고보가 그 얘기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아, 이론을 믿는다고 얼마든지 하지요. 행함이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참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누구에게? 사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지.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가지가 나무에서 끊어져 버리면 그걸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 열매 맺지 않는 가지마다 내 아버지가 농부시기 때문에 다 잘라버린다는 거예요. 아, 열매 맺지 않는 그런 가지 뭐 하겠습니까? 다 잘라버려야지. 그 말씀이 충만한 6,000년 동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호흡이 들어간 자들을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가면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이 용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안 변해요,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들이 하신 말씀이라고 등하시한다? 그런 사람은 책망을 안 받죠. 아브라함 몸에서 난 자가 다 율법을 받고 계명을 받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오직 야곱의 몸에서 난 12아들만이 출애굽의 과정에서 계명과 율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광야 40년을 스데반 집사는 순교하기 전에 광야 교회다. 광야 교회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시험을 통과하는 기간이 40년. 그 40년 동안에 합격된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느냐? 내가 주목해야 될 거 아닙니까? 다른 데다 초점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유대인들은 어디에 초점 맞춥니까? 모세는 우리 조상들에게 하늘에서 만나를 줘서 내려서 먹게 했는데 너는 우리한테 어떤 표적을 보여주겠느냐? 하나님한테 책망하시잖아요. 모세가 피조물인데 어떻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느냐? 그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내려주신 것이다. 이게 말도 꼼짝을 못하잖아요. 그걸 깨달아야죠. 만나도 먹고 고기가 먹고 싶다 그러니까 메추라기 동풍을 불어서 메추라기도 산더미같이 싸서 먹게 하시고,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므리바 반석을 갈라서 가란 목을 죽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이 한 게 아니잖아요. 출애굽한 사람들이, 유월절 행사를 치른 사람들이 홍해바다를 건너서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침례라는 과정을, 의식을 거친 사람들이 광야에 왔는데 광야 40년 동안에 계명과 율법 앞에서 다 무너져 버리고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밖에 없어. 그게 안 보입니까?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무화과 나무가 비유가 뭔가, 올리브 나무가 비유가 뭔가, 포도나무가 뭘 말하나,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올리브나무, <clears throat> 무화과 나무는 정치적 이스라엘, 올리브나무는 종교적 이스라엘. 유대라는 나라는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한 가지 얘기잖아요. 포도나무는 뭐냐? 영적 이스라엘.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완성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다 한결같이 생명의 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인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 밝히시잖아요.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해서 임명했다. 왜 뭐하라고? 열매 맺으라고. 그 사도들이 열매 맺지 않는 가지는 다 잘라버린다. 누가? 내 아버지께서. 그래서 선지자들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올리브나무가 올리브가 그렇게 많이 달렸는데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으니까 다 떨어져 버리고 제일 꼭대기에 두 서너 개만 남아있어. 그게 남은 자야. 또 가지에 얼마나 많은 올리브가 달려있는데 그 중에서 서너 개, 너댓 개밖에 남은 게 없어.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유대교를 개혁하시고 나니까 그 AD 30년이, AD 70년에 유대교가 개혁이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유대교도 유대 나라도 흔적도 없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올바로 잘 보시란 말이에요. 그 얼마 동안? 연도로는 약 1900년 동안 정치적인 이스라엘이, 종교적 이스라엘이 깨끗이 끝나버렸잖아요. 그게 개혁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개혁하셨다. 사도 바울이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1900년 동안 기드온한테 보여준 이제 양털 안에 이슬이 안 내리고 양털 밖에만 이슬이 내리게 1900년 동안. 1900년 동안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라 그러죠. 이방인들에게만 복음이 증거된 거예요. 그런데 누가는 뭐라고 그럽니까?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찰 때까지 기간이란 말이에요. 찰 때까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리라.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1948년 5월 14일 날 예루살렘에 유대교가 다시 재건된 것은, 독립한 것은 왜 그러냐? 이방인의 때가 끝났다는 거예요. 얼마나 정확해요. 그리고 남은 자는 이제 올리브나무 꼭대기에 있는 두 서너 개, 또 가지에 붙어 있는 네다섯 개 올리브 밖에는 남은 자란 말이에요.
추수 때에 걷어들이는 것이다. 얼마나 정확합니까? 요한계시록 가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 설명하고 있잖아요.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된 말씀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clears throat> 1.1획도 변함없이 진행하고 계시다. 그것이 마지막 한 이레 동안에 추수기 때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때는 마지막은 유대인이나 <clears throat> 이방인이나 똑같이 걷어들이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내가 성령 받아야 깨닫는다. 어린아이 때는 깨닫지 못해서도 성장하면 깨닫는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언제든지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성령 받아 완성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